이거를, 아, 잠깐, 어디가 머리야?
그죠? 그죠?
이게 머리잖아. 안에 들어가서
이거 너무 같은데? 어, 이거 풀고 하던데.
밖에를 이걸 풀어줘야 돼. 이렇게. 아, 이거 마지막에 당기는데?
그냥 이걸 막, 아, 이게 바닥 향할래.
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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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폴더 헤드 부분이 지면과 이게, 이게 다 바닥에.
어. 그럼 이게 바닥에 가면 이거 이렇게 다 올라가야 돼.
바닥에. 어, 어.
다 모아야 돼, 모아야 돼. 어. 그러니까 이게 바닥으로 가면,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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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를 다 모아, 일단 모아봐요, 모아.
어.
네, 얘 호수, 호수 있는 거.
네, 네. 모아.
처음처럼, 처음 원래 상태로 이거거든요.
네. 아, 이게 처음 상태입니까?
네, 처음 상태예요.
네.
요거 바닥에 가게끔.
아, 네.
바닥에 가게끔 한 다음에, 네, 해주세요.
어.
폴드 헤드 부분 아래 두고 텐트 천장면이 하늘을 보도록 육 개 모서리를 반석대 방향으로 꽂아주세요. 이렇게 있고, 요거 모서리, 요거, 요거, 요거 봐봐.
음. 음.
이거 이게, 이게, 네, 천장이 하늘을 보도록.
이렇게. 이렇게.
하늘을 보도록 다 꽂아주세요.
네, 이렇게.
하늘을 보도록 꽂아주세요.
네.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저쪽으로 펼쳐야지. 어, 저쪽으로 좀 푸는 건 아닐까요? 그렇죠. 이렇게. 어, 이거를 일단 풀어놔야 될 것 같아.
아니, 그 풀려는 이유 없어요.
그럼 안 펼쳐지잖아.
그럼요?
응.
여섯 개 모서리를 해당의 방향으로 지금 아니, 이렇게 어.
응.
어, 어, 어.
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어.
자, 이렇게 바닥에 펼쳐주세요. 어. 이렇게.
하고, 예.
봐봐, 봐봐. 이렇게 다 펼, 여섯 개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가운데 있고. 셋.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맞나? 어, 여기까지 하네. 여섯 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 없어?
아, 어, 어, 어딘가를 숨은 것 같아.
이쪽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하나 있어야 돼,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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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섯 개.
어, 이렇게 펼쳐, 어, 이렇게.
네네, 여섯 개 펼치고요.
펼치고요, 펼치고요.
펼치고요.
네.
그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 천장면이 하늘을 보면서 네 개 사이즈 손잡이를 <laughs> 여섯 개 손잡이를 가지고요.
하고. 어. 아, 이거를 어.
아, 이거 요거 있잖아. 가에, 가에 요거. 이거 당기는 거. 어, 이거.
네 개 면에 있대요. 네 개 면에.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거 당겨보고요. 아저씨 안 당겨져.
잘 당겨봐요.
아저씨 안 당겨져요. 어. 어. 아, 이게 이게 봐요. 아니, 그것도 안, 그것도 안 당겨.
아, 됐어.
됐어?
어, 이쪽 빠졌어.
알았어, 그렇게 돼야 돼.
어.
응.
자, 이쪽 하나 있어. 그 다음에, 어, 이쪽 두.
어디? 아니, 안 되는겨.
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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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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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 잘
어, 안 돼. 봐.
제 하나는 됐고.
아유.
아, 저 조금만 안 되는 건가?
오늘 할 수 있지? 너무 너무 죽겠어.
아,
컴야 거기 잡고 있어봐.
어.
나한테 딸려오지 말고.
아, 어.
됐지? 됐어. 여기 펴졌어.
어.
어, 여기 펴졌지?
어.
그리고 저쪽에서 잡고 있어.
근데 혼자 이렇게 그런 게 하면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먹은 것도 있고.
음.
하나 또 없네.
거기. 손 조심해.
그러면 이걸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 노란게 나오면 딱 소리가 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아, 잠깐 다시 해줘. 아, 올리, 올리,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안 나왔잖아.
어. 아. 어, 내리, 아니, 올리, 올리, 올리면 안 돼.
어, 알았어.
내린 상태로 해야 돼. 딱, 아, 그렇지.
어,
됐어. 됐고.
뭐가 될지 몰라서 일단 조명도 가졌는데. 어, 어, 이거를 하니까 뒤로 가면 무겁구나. 예.
자, 다이닝 테이블. 어, 어, 이거
네. 진짜 우당탕이 나왔어. <laughs> 다리 뒤에서. 음. 뭘, 뭘 편집해야 할까, 이게.
그래서 이제 하면은 팩 받고, 음, 팩 받고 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바람 많이 안 불면 팩도 안 박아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그래도 이런 게 지금 이제 폴대 저기 여기라는 게 있고, 네. 아, 음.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아직 마음을 안 정했지만 만약에 내가 이거 산다면 두 개 딱 연결해놓으면 되게 그림 같을 것 같아.
아,
아, 왜 이렇게 막, 막 너무 속이 터졌습니까?
아, 아, 갈등했어.
눈, 눈 없어졌습니다.
아, 피곤합니다. 벌써. 아, 성공, 성공. 어쨌든.
두 개 딱 연결해놓으면 진짜 되게
아, 네. <laughs> 재밌네. 아, 이렇게. 여름에 진짜 메시, 아, 좋겠다. 어, 음.
좋네. 응. 그만큼 값어치를 할 것 같아.
나 이걸 하고 하겠습니다. 연습만 해요, 지금. 딱!
아니, 한 세 번만 하면, 한 세 번만 하면 편해져.
딱! 차이 재는 거야?
얘는, 얘네들은. 그러니까 내가 동영상 봤을 때도 처음이라서 너무 이게 빡인 거 하는 게 힘들다고 했어.
응. 빡빡하다. 어. 아, 저거 잡아주는 거. 이것도 여러 개 잡네.
음, 이렇게 내가 풀었어. 어, 내가 풀었어.
음. 저거 잡아줘야 돼. 음.
근데 이거 풀어주지 않으면 가, 다니다가 넘어져.
다리.
어, 걸리면.
근데 그리고 잡아주, 그래서 팩을 박으면 풀어도 되고, 팩을 안 박으면 그래도 이렇게 잡아줘야지.
음.
세 개 했던 거야?
세 개. 어.
그러니까 언니 보니까 나도 카메라 두 개 이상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그게, 어, 하고, 이렇게 찍어야 되고, 이렇게 세워놓지만 말고 또 이렇게 찍어야 되고, 그리고,
멀리 장거리, 멀리 long shot, short shot. 어. 어, 그러니까 최소 두 개 있어야 될 것 같아. 최소. 최소 두 개.
내가 해보니까 두 개 없죠.
최소. 최소 두 개 있어야 돼.
우리는 시작이니까.